이번엔 장인어른이 들려주신 대통령 경호팀 시절 얘기. 장인어른이 이제 대통령 경호팀 시절 팀장이었다고 하시더라고. 경호팀이 세 개 팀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개 팀장이었고, 그 경호팀 시절에 결혼을 했는데 그때 장모님이랑 신혼여행을 부산을 통해서 제주도로 갔다가 이렇게 오는데, 신혼여행을 어디로 간다고 얘기를 안 하고 부산 해운대에 갔는데 호텔에 딱 들어가니까 그 호텔에 과일 바구니랑 대통령 경호팀장 이름으로 과일 바구니가 와 있고 결혼 축하한다는 그게 딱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경호팀이지만 닭살이 돋고 뭐 섬뜩했다더라고. 아니, 내가 이게 간다고 얘기도 아무한테도 얘기하는데 어떻게 알고 이게 여기 배달이 돼 있지? 그리고 그래서 제주도 가서 제주도에 호텔에 들어갔을 때도 또 과일 바구니에 있더래요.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를 안 했는데도 자기 일정을 쫙 경호팀에서 다 깨고 있는 거야. 본인이 팀장이잖아. <laughs> 그런데도 그렇게 야, 그 일정을 다 깨고 있는 걸 가지고 본인이 섬뜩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주도에서 신혼여행을 마치고 이제 비행기 타고 와야 되는데 그 태풍이 그때 오면서 비행기가 취소가 돼가 그 다음날 이제 태풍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제 가야 되는데 이제 취소된 일정이 많다 보니까 표를 못 구해가지고 공항에서 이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장인어른이 이제 카운터에 뭐 대한항공인가 뭐 하여튼 카운터 얘기했다더라고. 내가 사실은 신분증 보여주면서 대통령 경호팀인데 이거 빨리 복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표를 구할 수 없냐 고 물어보니까 어디 어디 연락하더니만 잠시 있다가 표 구했다고 하면서 누가 와서 표를 전달을 하는데 그냥 표만 구했다고 하고 가면 되는데 그 당시에는 <laughs> 제주지사, 제주도 도지사가 와가지고, 지사인지 시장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와가지고 아주 정중하게 인사하면서 네, 누군데 제 표를 가지고 이렇게 가시라. 그래서 표를 이렇게 구해 드릴 수 있어서 자기가 영광이라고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하고 그 표를 양보받아 가지고 이제 오셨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그 당시에는 경호팀, 박정희 대통령 시절 경호팀은 끝발이 엄청났다더라고요. 국회의원들도 뭐 슬슬 기고했을 정도로 그때 뭐 막강한 그 권력의 맛을 느꼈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대통령 경호팀들의 가족을 청와대로 초청을 해가 대통령이 직접 이제 만찬을 한다더라고요. 대접을 하고 만찬을 하고 이제 마지막에 경호 무술 시범을 보이는데 그게 끝나고 나면 전부 다 막 펑펑 운대. 왔던 모든 가족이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얘기해 주시는 게, 처음에는 뭐 기아장 격파, 뭐 돌려차기 뭐 이런 걸 하는데 그때는 무술 시범이고, 마지막에 이제 무술 시범이 끝나고 나면 경호 시범을 하는데, 그 경호 시범은 VIP가 가운데 있고 뭐 4명이 경호할 때 혹은 5명이 경호할 때 전방에서 테러범이 오면 앞에 경호서 있는 사람이 죽고, 왼쪽에서 오면 왼쪽에 경호서 있는 사람이 대신 죽고, 뒤에서 오면 뒤에서 경호하고 있는 사람이 대신 죽고 VIP를 피신시키고, 뭐 다 그런 경호 시범은 다 누가 대신 죽는 거야. 그러니까 그 시범을 보이는 사람이 내 남편, 내 아빠가 지금 시범을 하고 있고, 야 저렇게 하면 우리 아빠가 죽는구나, 저렇게 하면 내 남편이 죽는구나. 아 그거 보고 나서는 막 다들 펑펑 운다는 거야. 막. 그 갈 때는 다 눈물바다가 돼서 간다더라고. 그렇게 경호 시범이 끝나고 나면 박정희 대통령이 직접 마지막에 이제 매듭 인사말을 하면서 정말 대통령 경호팀 분들한테 감사드린다. 대통령이 그때 정중하게 가족분들한테 인사를 한다더라고. 그래서 박정희라는 사람 개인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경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기 목숨을 내놓고 다른 사람 VIP를 위해서 이렇게 목숨을 내놓으시는 분들이라고. 그래서 정말 이분들이 계셔가지고 지금의 대통령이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거라고 하면서 뭐 하사품 같은 거 선물도 주고 그 만찬하고 그 인사하고 1년에 한 번씩 그런 행사를 한다더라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대통령 박정희라는 사람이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인간적으로 나중에 뭐 정치적으로 독재니 뭐 그거는 나중이고요. 어쨌든 뭐 인간적인 면모를 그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장인어른이 허리 디스크 때문에 경호팀을 그만두고 나왔는데 항상 이제 이 권총 같은 걸 차고 막 하다 보니까 디스크가 계속 서서 또 경호 업무라는 게 서서 하고 하다 보니까 디스크가 심해서 그만뒀는데, 그때 그만뒀을 때도 직접 대통령 집무실에 가서 하사금을 직접 전해줬대. 그동안 나를 위해서 목숨 걸고 이렇게 지켜줘서 고맙다. 그래서 그 목숨 값이다 하고 줬는데 그 액수가 그 당시 서울 시내 아무데나 어디든지 100평짜리 땅과 집을 살 수 있는 그 정도 액수의 돈을 하사금으로 줬다 하더라고. 그 장인어른이 이제 그걸 받아가 나오고 그렇게 하셨다는. 그리고 이제 그거 그만두고 한 6개월인가 있다가 그 육영수 여사 저격했던 사건이 벌어졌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침 그걸 이제 뉴스에서 보는데 그때 경호팀이 장인어른이 담당했던 그 팀이 그때 했다더라고요. 그러면서 장인어른이 야, 나 정말 잘 그만뒀다. 내가 만약에 안 그만두고 있었으면 그 당시에 그 자리에 딱 장인어른이 했을 때고 또 본인 성격이 본인이 잘 아시니까 그러더라고. 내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으면 저 사건을 겪었을 것이고 그때 그 저격한 범인 한 명뿐만 아니고 여러 명이 수십 명이 죽었을 거라고. 본인 성격에 앞에 내 눈에 보이는 사람은 그냥 다 쏴 죽였을 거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래서 아, 그만두기 정말 잘했다. 어쨌든 경호 실패를 했으니까 그때 경호팀들은 뭐 어떤 징계를 뭐 받았겠지. 또 조사도 많이 했을 것이고 뭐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카터 대통령이 이제 서울에 방문을 해가 그때 어디더라? 뭐 예술의 전당인가 뭐 하여튼 글쎄 무슨 공연을 이렇게 같이 보는데 옆에 이제 나란히 앉아가 박정희 대통령, 카터 대통령 나란히 앉아 있고 그 주변에 이제 여기는 이제 한국 대통령 경호팀, 저쪽은 미국 경호팀 이렇게 딱 있는 데서 그때 순간적으로 공연을 보는 중 순간적으로 뭐 정전이 발생했다. 한 2, 3초. 그리고 정전이 2, 3초 불이 딱 꺼지고 불이 딱 켜진 순간 이제 한국은 박정희 대통령이 가운데 있고 주변에 경호원들이 딱 둘러싸 가지고 있고 불 켜지니까 딱 그 자리에 이렇게 그런 모양이 있고, 미국은 정말 짧은 순간에 2, 3초 동안에 근데 경호원들이 딱 감싸고 있고 나중에 보니까 그 가운데 앉아 있는 사람은 대통령이 아니고 경호원이 앉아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 그리고 그 2, 3초 사이에 대통령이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더래. 그러니까 이제 VIP는 가운데에 다른 사람이 대역으로 앉아 있고 둘러싸고 있는 대통령이 뭐 변장을 했다든가 아니면 그 사이에 어떻게 빠져나가는 훈련을 해서 즉각적인 대응을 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평소에도 VIP는 그런 상황을 통해 평소에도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지. VIP도 본인이 그 당시에 그런 행동을 해야 되니까 내가 VIP니까 너 알아서 경호 잘해 이게 아니고 그런 상황에 닥쳤을 때 시뮬레이션을 본인도 수없이 많은 반복을 통해서 했다는 거지. 그래가 정말 예기치 않은 사고 나왔을 때도 옆에 경호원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딱 그 사이에 피신을 했고, 그래서 어쨌든 그 사건 이후로 한국 경호팀들의 기술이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하고 연구하고 미국으로 연수도 가고 배워오고 막 하셨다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건 이후로 한국 경호팀의 수준이 한 단계 엄청 발전하는 계기가 됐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경호팀 출신들의 하나회라는 그런 모임이 있는데 그것도 기수를 잘라가지고 좀 빡세게 고생한 팀, 좀 널널하게 한 팀이 있는데 뭐 요즘은 잘 모르겠고 그 당시에 이제 장인어른 말씀으로는 전두환 대통령 시절까지 출신들의 경호팀들은 엄청나게 힘들게 빡세게 이제 해가지고 그 팀들은 고생한 기수 인정하고 그 이후는 좀 널널하게 편안하게 근무한 팀들 해가지고 좀 그 내에서도 OB 모임에서도 좀 차등을 둔다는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뭐 군대 얘기하고 똑같이 옛날에는 뭐 빡세게 했는데 요즘은 뭐 군기 빠져가지고 뭐 그랬다는 그런 얘기를 해주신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네, 참 장인어른하고 내가 96년도에 결혼해가 2000년도에 돌아가실 때까지 만 4년 정도네. 결혼하기 전에도 한 2년 이렇게 알고 지냈고, 장인어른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나랑 좀 많은 시간, 많은 추억을 못 만든 게 좀 아쉬운데, 남자 대 남자로서 내가 또 그 어른들하고 하는 걸 내가 어려워 안 하고 내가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또 장인어른이 바둑도 잘 두고 나도 뭐 장인어른이 뭐 한 5단, 나는 한 3단 이렇게 두다 보니까 뭐 바둑 친구도 되고 좋았는데, 하여튼 문득 장인어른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 영상을 찍었어요. 다음에는 내가 결혼하기 전에 있었던 장인어른하고의 그 에피소드 그런 얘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빠이빠이.